제 생각에는 전 세계에 이런 사원은 싱가포르 이곳 한 군데에만 있는 것 같아요. 보여드릴게요.
산업단지만 모여있는 동쪽 끝이에요. 이곳에 전혀 어울리지 않게 커다랗고 웅장한 사원이 하나 보입니다. 사원 앞에 넓은 마당까지 치면 규모가 꽤 컸어요. 이 종교시설이 왜 놀라운지는 영상 중반부터 나옵니다. 제단에 꽂을 향을 팔고 있었는데요. 사이즈도 각양각색이었습니다. 곳곳의 제단에 몇 개를 꽂아야 하는지도 설명되어져 있었어요. 이렇게 매달려서 타고 있는 향은 홍콩 옆에 작은 섬에 있던 사원에 갔을 때 처음 봤었는데요. 거기선 엄청 크고 빨간 향이라 더 강렬한 인상을 주었던 게 기억납니다. 싱가포르에도 그렇게 큰 향을 걸어놓고 태우는 사원이 있다고는 하더라고요. 여기는 종이를 태우는 곳인데요. 칭밍이나 고스트먼스에만 태우는 줄 알았는데 평상시에도 태우나 보더라고요. 개인이 직접 태울 수는 없고 태울 종이를 앞에 놔두고 가면 절에서 한꺼번에 태워주는 것 같습니다. 태운 지 얼마 안 되었는지 연기가 계속 폴폴 올라오더라고요. 싱가포르 도교 사원에 가면 항상 절 제일 앞 중앙에 있는 향 꽂는 제단입니다. 간절한 마음을 담았을 향이 타오르고 있습니다. 영상으로는 다 표현이 안 되는데요. 실제로 가서 보면 웅장한 규모와 세세하고 정교한 조각들에 눈이 휘둥그레집니다. 이 절의 가장 중요한 신이 도교신이라 천장의 도교 상징 중 하나인 음양의 조화를 나타내는 무늬가 보입니다. 정중앙과 양옆에 도교신들이 모셔져 있어요. 도교신들은 과거에 실제 현존했던 인물들인데 그들의 업적이나 인간성이 너무 뛰어나 신처럼 받들어지고 있는 거예요. 관우도 도교 신들 중 한 명입니다. 싱가포르의 대부분 절들은 도교와 불교가 합쳐진 절이에요. 이곳에도 도교 신들이 주를 이루지만 관음보살님도 모셔져 있습니다. 향 외에도 초도 꽂아놓더라고요. 초 뒤에 보이는 것은 종이랑 약간의 음식이랑 세트로 팔던데요. 아마 종이에는 좋은 글귀가 그리고 음식은 공양의 의미인 것 같습니다.
자, 이제 놀라운 건 여기에서부터 시작되는데요. 커다란 도교 사원 옆에 뭔가 다른 분위기를 풍기는 사원이 있습니다. 바로 인도 신 중 하나인 가네샤를 모시는 힌두 사원이에요. 이 종교 사원에는 총 네 종류의 종교가 모여 있는데요. 어느 날 세 청년이 창이 비치를 걷다가 방치되어 있는 각 종교의 상들을 발견한 거예요. 도교, 불교, 힌두교의 상들을 발견해서 작은 헛간을 짓고 거기에 그 상들을 모셔놓았대요. 그런데 점점 인기가 있어지면서 지금 현재 위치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크게 사원을 짓게 되었는데, 화재가 나면서 원래 모셔졌던 신의 상들은 모두 불에 타 없어졌는데 유일하게 도교 조각상 하나가 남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다시 지은 사원에서 가장 큰 사이즈를 차지하는 곳이 도교 신들을 모셔놓은 장소가 되었고요. 나머지 관음보살, 힌두 가네샤, 그리고 특이하게도 말레이시아가 무슬림 세계가 되기 전에 토속 신앙처럼 각 마을에 영혼을 모셔놓는 사당이 있었는데 그것도 이 사원에 있습니다. 워털루 스트릿에 있던 도교 사원에서도 마찬가지였지만 이곳에서도 기도를 드리러 오신 대부분의 사람들이 도교신뿐만 아니라 이 사원에 있던 모든 신들에게 향을 꽂으며 인사를 드리더라고요. 한쪽에는 행운의 신 동상이 커다랗게 세워져 있었는데요. 구정 때만 되면 싱가포르 곳곳에서 보이는 상이 바로 행운의 신 상입니다. 손에 들고 있는 건 금덩어리라고 해요. 옛날 중국에서는 금을 저런 모양으로 만들었었다고 합니다. 이렇게 한 종교시설에서 다른 종류의 종교를 볼 수 있다는 게 저는 너무 신기하더라고요. 그럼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